제가 러시아 운세하고 유크레인 운세, 중국, 대만을 좀 볼 거예요. 제가 어제 점성학 올리면서 6.25 전쟁을 얘기를 했었어요. 동족 상잔의 비극이 또 생길 수 있다는 얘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전쟁을 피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렇게 싸우는 나라들이 중국, 대만, 유크레인, 러시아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지금 러시아 운세거든요. 러시아 시끄러운 일 좀 있을 수 있어요. 사람 많이 죽을 수 있어요. 다치게 되고. 이거는 사실은 러시아예요. 이 카드가 러시아 카드예요. 이 카드가. 그런데 에클립스는 항상 천왕성과 똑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고가 그렇게 많이 났던 거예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올해는 여러분들이 상상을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25, 26, 27은 사고도 사고이고 지진과 쓰나미는 반드시 일어날 거예요. 일본의 만화가가 말했던 타치키료, 제가 요코하마하고 도쿄도 봤는데 그렇게 나쁘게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어쩌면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지만 두고 보면 알겠죠. 러시아는 새로운 거를 뭔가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고 도움을 좀 받고 있고, 근데 사람들이 죽는단 말이에요. 군사 무기를 동원해서 사람이 죽는 건지. 그런데 러시아는 대혼란은 찾아오지만 운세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사람 죽고 뭐 힘들고 이런 것도 있긴 있는데 이걸 보고 무슨 대사건이 벌어지고 이렇게는 안 보여요. 이건 푸틴 운세예요. 이거는 바이든인데 이거 참 이상한 말인데 갑자기 들어온 말이에요. 이건 영적으로 들어온 말이에요. 진짜로. 뭐 진짜지 가짜가 아니지. 바이든과 트럼프가 러우 전쟁에 참견할 거예요. 아, 이 말이 지금 탁 들어왔는데 바이든은 지속적으로 전쟁을 유지하려고 할 것이고 트럼프는 전쟁을 끝내려고 하겠죠. 그리고 러시아에 이롭게 하려고 하고 있고 바이든은 유크레인을 이롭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게 이번에 전쟁으로 터져나오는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식으로든 그 두 나라를 지속적으로 시끄럽게 하려고 하는 민주당의 세력들이 있지 않는가. 이거는 푸틴의 운세인데 푸틴이 결국은 물론 이 사람 건강이 안 좋기 때문에 이 사람도 어떻게 견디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이 사람이 죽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제 짐작이 맞았어요. 전쟁하게 될 거예요. 전쟁하게 되고 전쟁을 하고 있지만 악화가 돼요. 이것은 굉장히 난처한 결정을 짓지 못하는 어떤 사고가 생기고 사고가 아니라 일이 생기고 공격을 받게 돼요. 공격받게 되고 전쟁으로 가요. 전쟁을 하고 있지만 왜 전쟁으로 가는가? 뭔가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쟁으로 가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취하는, 싸우러 나가야 되는 그런 일이 좀 있게 되고 어떤 굉장히 커다란 비밀을 알게 돼요. 제가 지금 읽기 전에 항상 하는 말이 카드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카드로 보여주는 답이 아니고 영적인 답이기 때문에 푸틴과 아니 바이든과 너무 웃기죠. 민주당은 유크레인 편이에요. 그런데 공화당이라 그렇고 또 트럼프는 러시아 푸틴 편이에요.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예요. 남북전쟁을 다른 곳에서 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거예요. 근데 러시아가 크게 당하질 않아요. 제가 볼 때.
이쪽이 러시아 푸틴 쪽이 조금 유리하게 되는 게 아닌가. 전쟁으로 가요, 이 사람. 전쟁으로 가게 되고 다시 또 다른 어떤 나중에는 조금 이게 러시아 운세는 아주 나쁘진 않아요. 이제 유크레인을 볼게요. 이번 거는 유크레인 운세예요. 이 여자가 러시아 운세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네. 똑같은 위치에. 참. 이건 유크레인 운세인데 유크레인 운세가 러시아 운세보다 더 안 좋아요. 유크레인은 지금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 여자가 누굴까? 러시아에도 나오고 이 리딩에도 나오네. 유크레인은 지금 어떤 계획 세우고 있어요. 몰래 몰래. 어떤 짓거리, 나쁜 짓, 전쟁할 준비하고 있어요. 공격할 준비한다든지 지금 계획을 세우고 가만히 두지 않겠다. 제가 화성이 캔서에 들어가면 이거는 국가적으로 전쟁이 난다든지 보복을 하려고 한다든지 네가 내 가족을 건드려? 내가 네 가족 다 죽일 거야 하는 보복의 에너지라 그랬었어요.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는 거예요. 중국도 볼 거예요. 그런데 큰 사고가 터져요. 전쟁으로 가게 되고 핵을 쓴다든지 유크레인이 우리나라가 이 전쟁에 말려 들어갈 뻔한 거예요. 윤한용을 죽여놓지 않았으면. 생각만 해도 여러분 끔찍하지 않아요? 등골이 서늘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군대들을 유크레인으로 끌고 갔을 거예요. 틀림없어요, 이거는.
저 여자가 유크레인에 어떤 어려운 제안을 좀 하게 될 거예요. 어려운 제안. 제안을 해오는데 그걸 실천해요. 결국은 생각을 좀 해보고 실천을 하고 못된 짓거리를 음모를 세우고 전쟁으로 가요. 이건 세계전쟁으로 까딱 잘못하면 다른 나라들이 엮일 수가 있어요. 영국이다라는 말도 있어요. 이건 제미나이예요. 전쟁에 영향을 받게 되는 나라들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이런 나라들로 유러피안 컨트리로 번져나가는 게 아닐까. 그리고 굉장히 성급한 일을 저지르는데 그 비밀이 다 터져나오거든요. 다 터져나와요. 터져나오게 되고 몰래 계획을 한 것 때문에 누군가와 다툼을 하게 되고 이 남자가 역시 나왔는데 이 리딩만으로는 제가 두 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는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어떤 일을 저지르는 거는 틀림없는 것 같아요. 유크레인이, 젤렌스키가. 그래서 타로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하고 탁 덤벼요. 그렇지가 않아요. 타로를 읽다가 영적으로 들어오는 답들이 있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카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계절을 할 때는 다른 카드를 또 써요. 그래서 그림이 그냥 만화책 그림처럼 그렇게 나오는 그림이 아닌 거예요. 이제 젤렌스키 운세 볼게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전쟁을 시작하면 세계에 영향을 다 끼치게 되는 그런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이번 거는 젤렌스키 운세예요. 역시 바이든이에요. 바이든이 아직까지 뒤에서 영향 끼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바이든이 그런다기보다 바이든의 세력이겠죠. 이거는 트럼프예요. 제가 리딩하기 전에 말했던 게 다 나오잖아요. 항상 그래요, 보면은. 그래서 그리고 이 여자는 젤렌스키 와이프라고 생각이 돼요.
아, 이 여자가 젤렌스키 와이프일 거예요. 바이든, 트럼프예요. 결국 미국이 유크레인 전쟁을 통해서 자기들이 전쟁을 한다는 게 딱 맞게 나오잖아요, 벌써. 젤렌스키가 죽을 뻔할 수 있던지 죽던지 그래요, 이 사람. 내가 생각할 때 트럼프 만나러 또 미국에 건너가서 좀 누군가와 손을 잡으려고, 아니면 유럽으로 가서 누군가와 손을 잡으려고 한든지 동지들 구한다든지 이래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돈도 없고 굉장히 힘들고 굉장히 크게 상처받게 되고 다치게 되고, 유크레인이 아무리 봐도 제가 생각할 때 러시아를 공격하는 게 아닌가. 그럼 지가 당하거든요. 사람이 많이 죽던지 두 나라 다. 젤렌스키도 위험할 수 있어요. 젤렌스키가 죽을지는 모르겠어요. Yes no를 한번 봐야 돼요. 아니죠. 키퍼 카드로. 젤렌스키는 목숨 조심해야 돼요. 진짜. 뭐 대대적으로 국가가 파괴되고 이러는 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전쟁 에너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유크레인 쪽이 조금 더 불리해요. 어떤 일이 벌어지고 나면. 여기까지 러시아와 유크레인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